오늘 저희 왓차에서 소개할 차량은 듀얼 와이드 선루프, 디자인 셀렉션, 테크 투 패키지, 패밀리 패키지, 다양한 옵션으로 중무장되어 있는 대한민국 최고의 풀사이즈 SUV 팰리세이드입니다. 반갑습니다. 왓차 정호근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아주 잘 만들어진 대한민국 대표 대형 에스유브이죠. 어, 팰리세이드 가지고 나왔고요. 그 중에서도 아주 꼭 필요한 옵션만 야무지게 구성되어 있는 팔 인승 프레스티지 등급으로 준비했습니다. 어, 이 차량은 이천이십일 년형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태어났고 어우, 키로수가 너무 좋습니다. 삼만 칠천 킬로미터. 이 연비가 굉장히 좋은 디젤 차인데도 불구하고 일 년에 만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안 한 아주 훌륭한 주행량을 보유하고 있고, 보험 이력이 영원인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하나도 없는 특 A급 차량으로 재준비했습니다. 어, 이 차량 또 중고차로서 어느 정도 가치가 있는지 저하고 꼼꼼하고 자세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부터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칼라는 남녀노소 호불호가 전혀 없는 칼라죠. 화이트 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그냥 화이트 바디 아닙니다. 어, 추가 옵션입니다. 아주 살짝 진주빛이 도는 아주 고급스러운 화이트 크림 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이 차량 역시 입고 후에 광택적과 실내 클리닝을 다 해서 올라왔기 때문에 흰색이라 안 보이시죠? 어, 현장에서 보시면 아주 광이 번쩍번쩍합니다. 어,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이제 삼만 칠천 킬로미터밖에 안 탔잖아요. 뭐 고속 주행하시면서 뭐 돌 튀는 적이나 이런 거 하나도 없이 신차급 컨디션 그대로예요. 음, 영상으로 체크해 주시고요. 자, 헤드램프도 보시면, 어, 현존하는 헤드램프 중에 가장 고가고 가장 하얗고 가장 먼 가시거리를 보장해주는 어댑티브 기능이 있는 full 엘이디 램프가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보시다시피, 어, 백화현상이나 실스크래치 전혀 없이 신차 컨디션 그대로입니다. 이 두꺼운 하얀 데이라이트가, 어, 이 존재감을 딱 보여주는 모습을 하고 있죠. 멀리서 봐도 아, 저 팰리세이드 오는구나 딱 알아볼 수 있는 그런 대목이에요. 자, 라디에이터 그릴도 보시면 어우, 사이즈가 어마어마하죠. 굉장히 볼륨감 있고 아주 멋있는, 어, 이런 라디에이터 그릴 모습하고 있고요. 이 디테일 하나하나가 이 팰리세이드의 존재감을 딱 보여주는 그런 모습을 하고 있어요. 어, 이 차량 또 around view를 위한 전방 카메라 내장 잘 되어져 있고요. 그 밑으로는 반자율주행을 위한 레이더 센서판 부착이 잘 되어져 있습니다. 어우, 디자인도 예쁘고 성능도 좋고 옵션도 많고 너무 좋습니다. 자, 우측 헤드램프도 좌측과 마찬가지로 신차 컨디션 그대로고요, 고객님들.
자, 영상으로 체크해 주세요. 뭐 현장에서 나오는 작은 거라도 뭐 공지사항 있으면 제가 꼼꼼하게 다 말씀드릴게요. 자, 타이어 상태 어, 당연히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이고요. 휠 컨디션 완전 A급. 휠도 디자인이 되게 예쁘죠. 자, 쭉 볼게요. 자, 도어에서 나오는 작은 문콕 자국이나 도팅 자국 하나도 없이 완전 A급 상태에 유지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어, 또 차량이 커서 또 어린 친구들은 이게 또 탑승하기 좀 힘들잖아요. 사이드 스텝 또 장만해 놓으셨습니다. 어, 썬팅 부분도 신차 컨디션 그대로의 모습 영상으로 체크해 주시고요. 뭐 공지사항이 하나도 없어요. 거의 신차급입니다. 자, 차선 변경하실 때 또 안전하게 변경하시라고 후측방 감지 센서와 함께 그 밑으로는 후측방 카메라까지 뭐 빠진 거 없이 아주 잘 돼 있습니다. 자, 도어 안쪽 살펴볼게요. 자, 팰리세이드 도어 안쪽 모습이고요. 어, 당연히 사용을 많이 안 하신 차이기 때문에 신차 컨디션 그대로예요. 뭐 작은 거 하나 공지해드릴 게 없습니다. 어, 이 차량 또 시트 포지션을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시스템, 자, 기본적으로 내장이 되어져 있고요. 이 윈도우 스위치 마감재가 어, 이 리얼 메탈 사용해서 굉장히 고급스럽고 세련된 또 그런 모습을 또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밑으로도 보시면 이것도 추가 옵션이죠. 어, 데크 투 패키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고품격의 사운드를 즐길 수 있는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 잘 되어져 있고요. 자, 그 안쪽으로도 보시면 후측방 감지 센서, 어, 차선 이탈 보조 시스템, 티씨에스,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 시스템까지 아주 빠진 거 없이 꽉 차 있습니다. 자, 시트 상태도 보시면 어우, 칼라가 너무 예쁘죠. 어, 요 차량 디자인 셀렉션이 되어 있기 때문에 버건디 퀼팅 나파 가죽이에요. 뭐 착좌감은 물론이고 아주 고급스럽고 세련된 그런 모습까지 잘 연출해주고 있습니다. 사용감 전혀 없는 거 영상으로 체크해 주시고요. 이 차량 전동 시트와 함께 요추받침 기능 당연히 되어져 있고, 어, 이 차량 요게 또 패밀리 옵션이 되어 있기 때문에 허벅지 받침을 연장해주는 쿠션 익스텐션까지 뭐 부족한 거 없이 아주 옵션도 너무 좋습니다. 자, 뒤쪽 도어에도 어, 주차를 굉장히 잘하셨나 봐요. 그 흔한 문콕 자국 하나가 없어요. 아유, 좋습니다. 자, 뒷타이어 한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 휠 컨디션 완전 A급 상태.
영상으로 체크해 주시고요. 어, 이 차량 또 주유구도 이렇게 터치 방식이에요, 고객님들. 당연히 디젤차고 요소수 함께 들어간 타입입니다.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자, 공지해드릴 거 하나도 없어요. 뒤쪽 썬팅, 트렁크, 테일램프. 저도 자세하게 보고 있지만 현장에서 우리 고객님도 영상으로 자세하게 봐주세요. 사용감 전혀 없죠. 범퍼 하단 부위에도, 이 범퍼 하단 부위 같은 경우는 이 마감재가 고객님들 플라스틱 마감재잖아요. 이 작은 충격에도 굉장히 상처가 잘 나는 그런 마감재인데, 어, 보시다시피 전 차주님이 정말 아껴서 깔끔하게 잘 타셨어요. 자, 저희 왓차는 정직하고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자, 트렁크 내부 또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동 트렁크 사용 잘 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어, 삼 열 시트까지 이렇게 세워놓은 상태에서의 트렁크 공간이에요. 팔 인승으로 사용하실 때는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고객님들. 어, 이 삼 열을 이렇게 올렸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넓습니다. 트렁크 공간이. 이 대형 에스유브이의 장점이죠. 어, 이쪽에 밑에도 보시면 언더 트레이가 굉장히 깊, 깊고 잘 돼 있기 때문에 잘 안 쓰는 짐들 또 깔끔하게 또 수납하시기 좋게 세팅 잘 되어져 있고, 이 전차주님이 되게 아껴서 잘 쓰시려고 했던 게 이 표가 나는 게 뭐냐면 이 지금 보조 매트들도 굉장히 좀 고급으로 잘 해놓으셨어요. 컬러도 되게 예쁩니다. 어, 이 차량 또 패밀리 패키지가 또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삼 열 시트도 전동으로, 어, 조절하시면 돼요, 고객님들. 굉장히 편리하겠죠. 이 삼 열을 또 폴딩을 해놓으시면 공간이 어마어마합니다. 어, 트렁크 공간, 자, 이렇게 넓게 쓰시면 되고요. 아, 트렁크 공간 이걸로도 모자라. 나는 더 큰 짐을 실어야 돼. 또 나 차박해야 돼. 또 고르실 때는 이렇게 이 열을 한번 눌러주시면 원터치 방식으로 이 열도 폴딩이 됩니다. 완전 평탄화예요. 어, 키가 크신 성인들이 이렇게 누울 정도로 굉장히 어마어마하게 넓은 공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너무 좋죠. 하나부터 열까지 정말 빠지는 거 하나도 없는 아주 정말 패밀리카다운, 어, 그런 차량입니다. 자, 우측 외관 또 쭉 볼게요. 자, 뒤쪽 휀다에, 어, 공지해드릴 거 하나도 없고요. 자, 썬팅 부분도, 어, 창문이 고객님들 굉장히 커요. 이 안에서 밖에 볼 때 개방감도, 어, 굉장히 좋을 것처럼 보입니다. 너무 좋습니다. 자, 뒷타이어 어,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완전 A급.
영상으로 체크해 주시고요. 자, 우측 도어, 뒷도어, 앞도어, 차 관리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자, 앞 타이어 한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 어, 휠도 네 짝이 다 새 거고요. 어, 우리 고객님들 저하고 지금 외관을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어, 일단 이 팰리세이드 디자인 너무 예쁘고 거기다가 화이트 바디 잘 어울리죠. 지금 저하고 같이 꼼꼼하게 좀 체크하셨잖아요. 타이어 다른 거 빼고 신차예요, 고객님들. 뭐 공지된 게 단 하나도 없습니다. 어, 이 차도 지방에 멀리 계신 분들은 뭐 다른 분들처럼 이렇게 비대면으로 안심하고 봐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차 너무 좋습니다. 실내 들어가서 또 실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 got a switch in my head, I go from living to dead. You got me seeing all red, now I'm becoming a threat. I fucking heard what you said, I'll make you have some regrets. And no, I never forget, so now you have a few debts. That shit, it needs to be paid with blood or some sort of pain. You caused a permanent stain, which has determined your fate. I've never seen so clear, I feel the end and it's near. The day of reckoning's here, the sound of deafening fear.
팰리세이드 프레스티지, 저는 실내에 들어와 있고요. 시동 소리부터 하나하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어우, 어, 엔진 사운드가 우리 고객님들 그냥 신차입니다, 신차. 이제 뭐 삼만 칠천 킬로미터밖에 안 탔잖아요. 어, 아주 부드럽고 조용하게 디젤 차인데도 불구하고 가솔린 차량 같아요, 고객님들. 아, 너무 좋습니다. 자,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는 부분이 이제 운전하시면서 이 다양한 또 이 도로의 환경, 차량의 기능, 뭐 내비게이션의 방향, 뭐 속도, 여러 가지 정보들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에이치유디가 기본적으로 내장이 되어져 있고요. 그 밑으로도 보시면 이렇게 풀 사이즈 컬러 티에프티 엘시디죠. 이 컴퓨터 모니터하고 고객님들 똑같은 역할을 하고 있어요. 이게 지금 굉장히 컬러풀하고 예쁜 것도 기본인데 장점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렇게 드라이브 모드를 바꿀 때마다 어, 그래픽이 굉장히 화려하고 예쁘게, 어, 변경이 되는 모습, 이게 예쁘죠. 어, 좋습니다. 어, 이런 기능 외에도 이렇게 또 차선 변경하실 때 사이드 미러로도 확인할 수 있지만 깜빡이를 켜시면, 어, 카메라로 이렇게 내 차 주위에 위험 요소가 있는지, 어, 눈으로 확인하면서 또 차선 변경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안전해 보호받을 수 있는 그런 조건이 다 되어져 있고요. 이런 거 말고도 이 차량에 대한 이 다양한 기능들을 전부 다 이렇게 눈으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장점이 엄청 많습니다. 어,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자, 핸들 상태도 보시면 뭐 연식이 짧고 키로수가 짧잖아요. 그냥 신차 컨디션 그대로예요.
자, 왼쪽에는 블루투스와 오디오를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잘 되어져 있고요. 우측에는 뭐 이렇게 다양한 차량의 기능들을 확인할 수 있는 트립 컴퓨터, 그리고 반자율 주행이죠. smart cruise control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잘 되어져 있습니다. 이게 차간거리죠. 앞에 있는 차를 설정을 해 놓으시면 내가 브레이크와 악셀을 밟지 않아도 그 앞차 속도에 맞춰서 저절로 따라가주는 굉장히 좋은 기능이고요. 자, 우측 넘어가 보시면 이렇게 정품, 이렇게 내비게이션 모니터가 십 점 이오 인치 대형 와이드 모니터로 아주 세팅이 잘 되어져 있어요. 되게 예쁘죠? 이 내비게이션뿐만 아니라 뭐 당연히 이 기능들이 엄청 많습니다. 요즘에는 내비게이션 모니터라는 말, 명칭은 안 쓰죠. 이 다양한 기능들 중에 이 내비게이션은 하나일 뿐이에요. 어, 너무 좋습니다. 뭐 내비게이션뿐만 아니라 폰 프로젝션, 휴대폰에 있는 티맵, 뭐 이거 말고도 다양한 어플들을, 어, 이렇게 모니터로 송출해서 쓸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기능이고요. 이 몰라서 못 쓰시는 분이 많아서 제가 매편 이렇게 강조를 합니다. 설정 들어가 보시면 설정에만 들어가셔도 이렇게나 많은 이렇게 메뉴들이 있고요. 당연히 블루링크도 적용되어져 있어요. 차량 하나만 들어가셔도 또 이렇게나 많은 메뉴들이 나옵니다. 예, 운전자 보조, 차량의 안전에 관련된 모든 메뉴들은 이쪽에서 컨트롤 하시면 되고요. 뭐 에이치유디, 에이치유디의 뭐 색상이나 방향이나 크기 이쪽에서 컨트롤 하시면 되고, 뭐 시트, 삼 열 시트, 이게 또 패밀리 옵션에 돼 있잖아요. 삼 열 시트도 당연히 저 뒤쪽에서 수동으로 할 수도 있지만 이쪽에서도 전부 다 컨트롤 가능해요. 이 차량의 이 모니터 안에서 이 차량의 모든 기능들을 전부 다, 어, 다 활용할 수 있게끔 너무 잘 돼 있습니다. 어우, 너무 좋죠. 어, 이 차량 또 around view 돼 있잖아요. 체크 한번 해볼게요. 아우, 화질이 너무 좋습니다. 저 밖에 사람 지나가는 거 보이시죠? 어, 완전히 풀 에이치디급으로 너무 잘 나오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어, 당연히 뭐 후방 카메라뿐만 아니라 around view이기 때문에 top view로 내 차 주위에 무슨 위험 요소가 있는지 다 확인할 수가 있죠. 이렇게 전체적으로 top view로 볼 수도 있지만 이렇게 아이콘을 좀 눌러주시면, 어, 내 차 주위에 이렇게 상세하게 나와요. 뭐 이렇게 천 원짜리 하나만 떨어져 있어도 보일 정도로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주차 잘 못하시는 분들도, 어, 안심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밑에 센터 fascia도 보시면, 어, 팰리세이드 답죠. 어, 처음에 팰리세이드 딱 나왔을 때 제가 이 센터 fascia를 보고 좀 깜짝 놀랐는데 지금은 좀 익숙하죠. 어, 굉장히 사용하시기 편리하게 너무 잘 돼 있어요. 버튼들도 굉장히 크고 사용감 하나도 없는 거, 어, 영상으로 봐주시고요. 기어 노브는 사용하시기 가장 편리한 터치 방식의 기어 노브로 잘 되어져 있고요. 오토 홀드, 드라이브 모드는 다이얼 방식의 컨트롤러로 잘 되어져 있고요. 전방 감지 센서, 요거는 stop and go, view 버튼까지 잘 되어져 있습니다.
당연히 요즘 차답게 운전석뿐만 아니라 조수석까지 열선 통풍 시트, 뭐 핸들 열선까지 잘 되어져 있고요. 이 통풍 시트는 고객님들 전 세계에서 이 대한민국이 제일 시-, 인심이 후해요. 뭐 아시다시피 뭐 벤츠나 비엠더블유 리뷰할 때도 통풍 시트 없는 차들이 구십 퍼센트예요. 어, 그런 거를 참고를 해보시면, 야, 우리나라 차량들이 굉장히 가성비가 너무 좋구나, 어, 예상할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야, 이 밑에도 보시면, 어, 대형 에스유브이답게 수납 공간 어마어마하죠. 그래서 이쪽에 유에스비 단자, 무선, 휴대폰 무선 충전 패드 기본적으로 내장이 되어져 있고, 컵홀더 사용하실 때는 또 버튼 눌러주시면 컵홀더가 이렇게 나와요. 사이즈도 굉장히 크고요. 뭐 실용성이면 실용성 뭐 다 가지고 있습니다. 이 차량 전 차주님이 스마트 키 두 개 다 주셨으니까 우리 고객님 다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우측 시트도 보시면, 어, 일단 이 칼라가 실내에 딱 들어오면 눈이 되게 즐거워요. 칼라도 너무 고급스럽고 세련된 데다가 이게 또 퀼팅 나파 가죽이잖아요. 뭐 착좌감도 좋고, 어, 너무 좋습니다. 자, 도어 트림부터 대시보드 위까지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차 너무 좋죠. 자, 전면 썬팅, 투채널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미러, 전 차주님이 장만 다 해놓으셨으니까 우리 고객님 다 사용만 하시면 되고요. 또 추가 옵션으로 또 와이드, 또 듀얼 선루프 돼 있잖아요. 또 버벅임이 있는지 잡음이 있는지 체크 한번 해볼게요. 어, 보시다시피 사용 잘 되고 있는 모습이에요. 이 썬루프 같은 경우는 이 불량이 가장 많이 나는 부분이라 제가 좀 예민하게 보거든요. 어, 사용 잘 되고 있습니다. 이 열 넘어가서 또 이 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팰리세이드 프레스티지, 저는 이 열 시트 앉아 있고요. 어, 도어 트림부터 체크 좀 해주세요. 뭐 키로수도 짧고 전 차주님이 좀 특별히 좀 아껴서 잘 타신 것 같아요. 아주 작은 사용감 하나도 없습니다. 그냥 신차 컨디션 그대로고요. 어, 굉장히 고급차답게 위쪽에 보면, 어, sunshade 기본적으로 내장이 되어져 있고, 그 밑으로는 또 패밀리카답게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컵홀더 두 개 그쪽에 잘 나와져 있고요. 그 밑에, 어, 수납 공간까지 세팅 잘 되어져 있죠. 자, 시트 상태도 보시면, 어, 이 이 열은 사람이 한 번도 안 앉았던 것 같아요. 뭐 주름 하나가 없습니다. 이 나파 가죽이 굉장히 착좌감도 좋은 이런 뭐 고급 가죽인데, 이 단점이 고급 가죽일수록 주름이 잘 가거든요. 굉장히 부드럽기 때문에 주름도 하나도 없어요.
칼라 아무리 제가 계속 예쁘다고 강조를 해도 지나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칼라도 너무 좋고요. 어, 컵홀더가 또 그쪽에도 있지만 이거 열어보시면 이쪽에도 뭐 넉넉하죠. 어디 장거리 여행 다니실 때 마트 한번 들리셔가지고 그냥 꽉꽉꽉 담아놓고 다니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당연히 착좌감 뭐 말해 뭐합니까? 뭐 나파 가죽이고 새 거잖아요. 너무너무 편하고요. 헤드룸, legroom 보시다시피 넉넉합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이 팰리세이드는 항상 리뷰할 때마다 기분이 굉장히 좋아지는 것 같아요. 어, 너무 쾌적하고 이쪽에 보시면 프레스티지 등급이기 때문에 어, 동승자를 배려한 매너 시트, walk-in device가 잘 되어져 있고요. 어, 이쪽에도 이 열에서 어, 이 열 승객들 휴대폰 충전할 수 있게끔 유에스비 단자 잘 되어져 있고, 요 밑으로도 어, 후석만 차가 커서 어, 후석만 공조장치 있으면 되게 좋거든요. 후석만 따로 해, 컨트롤할 수 있는 공조장치 되어져 있고, 열선 시트도 따뜻하게 삼 단계로 잘 되어져 있습니다. 요 밑으로도 이렇게 시가잭 또 따로 나와져 있고요. 너무 좋죠. 어, 또 이 시트만 해도 이 사람들마다 다 체형이 다 다르잖아요. 어, 본인 취향에 맞게끔, 체형에 맞게끔 슬라이딩 기능, reclining 기능이 또 이 팰리세이드 같은 경우 뒤로 되게 많이 제껴져요. 이렇게 어, 이렇게 엉덩이 뒤로 빼시면 누워서 갑니다, 거의. 어, 좋습니다. 어, 요 위쪽에도 이 에어 벤트가 위에서 차가 크기 때문에 이 안쪽에서 나오면 좀, 좀 작을 수 있거든요. 어, 위에서 바로 쏠 수 있게끔 어, 에어 벤트도 좋은 위치에 잘 되어져 있고요. 어, 뭐 하나 부족한 게 없죠. 당연히 이게 또 풀 사이즈 대형 에스유브이잖아요. 제가 삼 열 넘어가진 않을 건데 삼 열 시트도 어, 요거 그 나와 있는 플랫 저기 그 유튜버 저기가 되게 많아요. 이 열을 조금씩만 앞에 이렇게 당기셔도 좀 여유롭게 앉을 수 있잖아요. 조금만 당기시면 삼 열 시트도 굉장히 넓습니다. 어, 그런 부분도 이 팰리세이드 장점이니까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차량 좀 디젤 차잖아요. 그리고 이 시동을 지금 항상 걸어놓고 전 리뷰를 하거든요. 뭐 히터 때문에 그런 것도 있지만 엔진 소리 때문에 어, 시동이 안 걸려 있는 것 같아요. 디젤 차인데도 불구하고. 진짜 눈 감고 가장 집중을 해야지 아주 살짝 또 소리가 들릴 그 정도. 엔진 관리 상태도 엄청 좋아 보입니다. 어, 밖에 나가서 이 차량 또 구매할 수 있는 금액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팰리세이드 프레스티지 저하고 외관하고 실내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차 너무 좋죠.
차 좋은 것도 좋은 건데 우리 고객님들 선호도가 가장 좋은 또 화이트 바디에 또 버건디 나파 가죽까지 아우, 옵션도 너무 풍부하게 잘 돼 있는 좋은 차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옵션 다 포함해서 사천오백육십사만 원에 굉장히 고가죠. 그게 출고가 됐던 차량인데 이렇게 삼만 칠천 킬로미터밖에 안 뛰고 이렇게 깨끗하고 이렇게 신차 컨디션인 이 차량을 우리 왓차 고객님께 삼천사백구십만 원, 삼천사백구십만 원에 이 차량의 주인공으로 모실 수 있게 됐습니다. 어, 팰리세이드 같은 경우는 불과 이, 삼 개월 전만 해도 이 러시아에 굉장히 고가로 이게 수출이 나가는 바람에 가격 감가가 아, 뭐 이래도 되나 할 정도로 너무 비쌌었는데, 어, 지금 러시아의 수출이 막혔죠. 그러면서 제자리로 돌아왔습니다. 또 언제 열릴지 모르니까 이렇게 팰리세이드 정상적인 중고차 가격에 구입하실 수 있을 때 지금 딱 구입하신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자, 앞으로도 저희 왓차 이게 좋은 차들 많이 가지고 와서 우리 고객님들 다른 데 가셔가지고 허위 매물에 피해 보는 일 없도록 계속 노력하는 모습 보여드릴 거고요. 꼭 저희가 리뷰한 차량이 아니더라도 중고차 관련돼서 문의사항 있으시거나 우리 고객님들 타고 다니는 중고차 또 판매하실 때는 저쪽에 있는 저희 대표번호 저쪽으로 전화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왓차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좋은 차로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왓차의 정호근 매니저였습니다. 고맙습니다.